안녕하세요, 박쥐입니다. 오늘은 누구도 궁금해하지 않지만 그냥 알려드리고 싶은 저의 영상 제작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뭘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떨 때는 갑자기 확 떠오를 때가 있기도 하고요. 생각도 안 했는데 바로 촬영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 숟가락 리뷰 같은 건 별 생각 없이 일단 찍었다가 올리는 경우가 많고요. 메커니즘 이야기나 저의 추억 이야기는 많은 생각이 필요하죠. 우선 구상을 하게 되면 구상 중이라는 폴더 안에 생각한 내용의 제목을 적은 폴더를 만들어 놓고요. 생각날 때 끄집어내서 작업 중 폴더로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되죠. 근데 여기 보시면 폐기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제작하다가 또는 구상을 했는데 만들기 좀 어려울 것 같거나 내용이 별로라는 생각이 들면 이곳으로 넣어버립니다. 삭제를 하지 않는 이유는 다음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조금은 아쉬워서 보관만 하는 거죠. 작업이 시작되면서 가장 먼저 하는 건 글을 적는 일입니다. 저는 나름 이걸 시나리오 작업이라고 하는데 좀 부끄럽네요. 아무튼 어떻게 이야기를 풀 것인지 시나리오 같은 걸 적습니다. 적으면서 여기서는 이런 거, 저기서는 저런 거를 해야겠다라는 멘트 같은 것도 적습니다. 그걸로 거기에 맞는 촬영을 하든지 그 졸라맨 같이 나오는 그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애니메이션? 그런 작업도 해야 하니까. 근데 이 시나리오 작업이 꽤 시간이 걸립니다. 물론 간단한 영상은 하루에 끝날 때도 있는데 그렇지 못한 건 며칠이 걸려요. 혹시나 잘못된 내용이 있을 수 있어서 여기저기 찾아보기도 하고, 완벽하다고 생각했는데 다음날 보면 또 뭔가 부족하고, 그러다 보면 어떤 건 일주일이 넘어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녹음을 따로 하기 때문에 몇 번을 읽어보고 계속 수정하게 돼요. 뭔가 부자연스러운 문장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촬영은 쓰여진 내용에 맞춰서 촬영을 합니다. 사진을 찍을 때도 있고요. 동영상을 찍을 때도 있고요. 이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나하나 촬영을 하죠. 물론 필요한 일부 영상은 다른 사이트에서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는 혼자 촬영을 할 때가 많잖아요. 가끔 아는 분 오시면 부탁을 하긴 하는데 보통은 혼자 4인, 2인 플레이하는 모습을 찍어야 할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땐 혼자 테이블 빙빙 돌면서 촬영을 하고요. 둘이서 뭔가 액션이 필요한 손연기는 오른손, 왼손 사용하면서 촬영을 합니다. 참 웃기죠? 녹음, 저는 이게 가장 힘들어요. 제 목소리가 그다지 좋은 목소리가 아닙니다. 비염도 있고 발음 자체도 많이 부정확한 편이라 이 녹음 과정이 가장 힘든 과정입니다. 3분 영상 만드는데 가끔 1시간 녹음을 한다고 하면 이해가 되시겠죠? 그 녹음한 걸 일일이 들어보고 단어 하나, 문장 하나하나 짜집기 하는 게 엄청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녹음이 끝나면 영상 거의 다 만든 느낌도 들어요. 안녕하세요, 박쥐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쥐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쥐입니다.
우리 모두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요. 우리 모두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요. 안녕하세요, 박쥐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쥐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쥐입니다. 우리 모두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요. 우리 모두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요. 그 졸라맨 같은 아이들이 나오는 영상들이 꽤 있죠. 그건 포토스케이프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일이 선 하나하나 그리고 이동시키면서 한 컷 한 컷 만드는데 이게 또 익숙해지니까 어렵지는 않아요. 좀 귀찮은 것 뿐이죠. 그리고 이 프로그램으로 사진 후작업도 많이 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여러 가지 추가 기능들이 있어서 영상 만들 때는 항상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편집하는 시간이 가장 재밌습니다. 오디오와 비디오를 이용해서 기본 영상을 만들고 나면 이제 좀 더 다듬으면서 영상 만들기가 시작되는데 이때가 가장 재밌어요. 만들다 보면 깜짝깜짝 놀래기도 합니다. 와, 이런 것도 되는구나 하면서 말이죠. 예전에는 무료로 사용하는 봄믹스 사용했는데 영상 시작을 편집 위주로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큰 한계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5월쯤에 맥북 하나 중고로 구입하면서 그때부터 Final Cut Pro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배운 게 아니라 그때그때 하나씩 시도를 해보는 게 많아서 아직 이 기능을 50% 정도밖에 사용 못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은 일단 완료 폴더에 넣었다가 때가 되면 유튜브에 올립니다. 보통 3개의 여유 영상을 가지고 있는 게 심적으로 편하더라고요. 오늘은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지만 그냥 알려주고 싶었던 저의 영상 제작 과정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